플랜 B, 플랜 B가 비트코인을 self custody 하지 않고 이티에프로 옮기기로 했죠. 채권이나 주식과 같은 방식으로 비트코인을 관리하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그게 마음이 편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저는 더 이상 비트맥시가 아닌가요? 이렇게 말하던데 그 반응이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 플랜 B는 정상의 비트코인 분석가이고 stock to flow로 가격을 예측하는 사람이니까 자신의 비트코인을 거래하기 쉬운 곳으로 옮겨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하자면 지금까지 자신의 창고에 금괴를 보관하고 있다가 거래하기가 용이한 시카고가 금선물 거래소로 옮겨서 운용하겠다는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한 결정 아니겠습니까? 비트코인 maxi들은 비트코인을 self custody 하는 것을 금과옥조 정도는 아니더라도 탈중앙화라는 의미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중앙화된 거래소나 수탁기관에 비트코인을 맡기는 것은 비트코인의 본질적인 기능과도 충돌이 되는 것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플랜 B가 누굽니까? 이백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비트코인 분석가 아닙니까? 어, 피터 쉬프 같은 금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야 뭐 이번 플랜 B의 발표를 보고 비트코인 공격하기 좋은 소재라고 생각을 했겠지요. 그러면서 뭐 디지털 피라미드 사기라고 하고 뭐 정치적인 영향력으로 납세자들을 속이고 있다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피터 쉬퍼야 맹목적으로 비트코인을 어, 비난하는 금예찬론자이니까 그 말을 새겨들을 가치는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렇다면 나름대로 근거 있는 주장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이티에프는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분산화의 본질을 잃어버릴 위험이 있지 않을까. 또 광범위한 어, 수용을 가능하게 하기는 하지만 핵심 정신을 손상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마치 태양에 너무 가까이 날아간 이카루스처럼 어, 비트코인의 미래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것은 분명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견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샘슨 모우 같은 사람은 해커들에게 혼란을 주고 또 주의를 분산시키기 위한 조치 정도로 보면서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아르헨티나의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이 민간 프로젝트라고 소개한 리브라 밈 코인이 몇 시간 만에 구십사 퍼센트 폭락해버리는 바람에 대통령 탄핵소추안을 발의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대통령을 믿고 코인 투자했는데 망했다는 겁니다. 아르헨티나를 예를 들지 않더라도 미국은 어떻습니까? 트럼프 당선되면 비트코인이 날아갈 거라고 믿었던 사람들 말입니다. 이 뉴스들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 이 말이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말할 때 그 안에는 많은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금은 대표적인 비상관 자산입니다. 금은 원래 금덩이로 소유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금은 어떻게 분포되어 있습니까? 국가 전략 비축 자산으로 금 보관소에 보관되어 있기도 하고, 중앙은행에 보관되어 있기도 하고, 개인이 조금씩 보관하기도 하고, 또 산업용으로 사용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비트코인도 결국은 여러 가지 형태로 분포되고 보관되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누가 그것을 인위적으로 뭐 이렇게 보관해라 저렇게 보관해라 어, 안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보유량에 따라서 또 자신의 재량에 따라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거래소가 안전하다고 생각되면 그 정도에 따라서 자기의 자산의 일부를 거래소에 두기도 하고, 비트코인에 많아서 거래소에 두는 것이 불안한 정도라면 뭐 self custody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과 지식에 기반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한 적이 없는 사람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이해도는 상상 이상으로 낮습니다. 터무니없는 정보에 흔들리고 요동을 칩니다. 레거시 미디어나 거래소 혹은 지정학적 변수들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면 비트코인을 장기 보유하는 데 걸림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선택은 신중하게 하되 한번 확신을 가지고 비트코인에 투자를 결심했다면 그 다음은 금처럼 무거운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매매에 있어서 부동산보다 더 보수적으로 임해야 합니다. 식자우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비트코인 투자에서 차트를 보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차트라는 것은 초 단위로 움직이는데 이것을 일 분, 삼 분으로, 오 분으로, 십 분으로 볼 수도 있고 한 시간, 두 시간으로 봐도 되고 혹은 하루하루 잘라서 봐도 되고 일주일 간격으로 봐도 되고 삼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혹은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원하는 대로 기준을 잡아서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 개인이 어떤 원칙을 가지고 한 가지를 선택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면 투자 분석가들의 내놓은 차트 분석은 일고의 가치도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십 일 단순 이동평균선이 중요하다, 뭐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중요하다, 월봉이 중요하다, 주봉을 참고해야 한다라는 식의 분석 자료는 한마디로 쓸데없다, 이렇게 보면 되는, 되는 것입니다. 항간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 에릭이 무슨 코인을 관심할 것인지 따라 하면 된다는 말이나 미국이 무슨 코인을 전략적 비축 준비금으로 채택할 것이라는 등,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중요하다는 등 그럴듯하고 일리 있는 말일 수는 있지만 우리의 비트코인 투자와는 연결지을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도 남들이 다 하니까 그것을 하지 않으면 포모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생각이 되면 비트코인의 구십 퍼센트 비중을 그대로 두고 십 퍼센트만 그렇게 한번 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십 퍼센트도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좋은 이유는 그 십 퍼센트가 성공을 하면 비트코인의 비중을 점점 줄이고 싶은 유혹이 생기고 그 십 퍼센트가 실패를 하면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비트코인의 비중을 줄일 가능성이 다분하기 때문에 그것조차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그렇게 할 생각이라면 제가 그것까지 만류할 방법은 없지 않겠습니까? 라스베가스에서도 돈을 잃지 않고 버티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초심자의 행운의 피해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일반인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 수준은 너무 낮다고 했습니다. 정말이지 상상 이상으로 낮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거 없는 레거시 미디어의 철진한 뉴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 없는 대다수의 행동을 따라 자신에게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안타깝기 그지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대세입니다. 비트코인은 매매로 수익을 얻는 자산이 결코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플랜비와 같은 분석을 한다 해도 수익률이 그다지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라는 말이냐고 묻겠죠. 비트코인은 세상의 변화를 예측하면서 다가올 미래에 대한 자신의 신념에 승부를 거는 건곤일척의 베팅입니다. 건곤일척이라는 단어는 저의 이백 번째 영상을 통틀어 두 번째 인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일반인들의 인식 수준은 너무 낮습니다. 마치 해리포터에 나오는 마법사와 스큅 혹은 마법사와 머글들의 차이만큼 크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비트코인을 끝까지 지킬 수 없을 겁니다. 레거시 미디어에서 나오는 비트코인 관련 뉴스들은 마법사들의 시각이 아닌 머글들의 시각에서 나오는 수준이라는 것을 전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플랜비가 자신의 비트코인을 이티에프로 전환한다는 발표에 화들짝 놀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비트코인을 확산시키는 사람도 있고 탈중앙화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고 스트래티지와 같은 기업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전파하는 마이클 세일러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전파되는 것은 비트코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코인을 믿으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 호들러였습니다. 빰.